깎아지듯 높고 험한 산들이 가득한 이곳은 바로 강원도 최전방 양구군. 얼음으로 뒤덮인 도로에다 연이은 커브길. 모든 게 하얗게 얼어붙어 험준한 지역만큼이나 가는 길도 험난한 양구에 도착해 신나군 촬영팀이 다다른 곳은 진짜 사나이로 거듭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들이 기다리는 곳. 바로 대한민국의 국방을 책임질 최정예 육군 장병을 키워내는 21사단 백두산부대 신병교육대대다. 힘차게 화이팅을 외치고 막사로 복귀하는 훈련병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군장 차림이라 걸음은 무겁지만 생활관에 도착하자 한시름 놓은 듯 표정들은 밝다. 무슨 훈련을 받은 걸까?
오늘 주간 행군했습니다. 20km 정도 되는 군장 메고 15km 걸었는데 되게 힘들었습니다.
마지막에 돌아올 때 언덕 올라갈 때는 화생방화보다 더 힘든 것 같았습니다.
사회에선 느낄 수 없는 그런 뿌듯함이라고 해야 될까. 가슴이 벅차오를 정도의 뿌듯함이 끓어오릅니다. 이 전우들과 함께라면 저는 40km라도 아니 100km라도 걸을 수 있습니다.
전우들이 있기에 고된 훈련도 좋은 추억으로 남는 것이다. 힘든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것은 깔끔하고 신속한 뒷정리. 모든 정리를 끝낸 다음 일과는 기다리던 저녁 시간. 조금은 마음을 놓아도 되지 않을까 싶지만 훈련병들의 군기는 식사 시간이라 해서 예외가 없다.
자, 1분 입장!
식사를 하는 것도 지시를 받아 군인답게 해야 하는 게 훈련병들이 갖춰야 하는 자세인 것이다. 든든히 먹어야 훈련도 잘 받을 수 있다. 뽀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에다 맛깔나는 반찬들이 더해서 힘들었던 행군 훈련이 있었던 날이라 깜짝 특식도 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따끈한 컵라면. 추운 겨울에 훈련을 받느라 얼어붙고 지친 몸과 마음을 녹여주는 따끈한 저녁 식사는 훈련병들에겐 더없이 소중한 시간이다.
햄이랑 김치랑 콩나물이랑 그다음에 컵라면 있습니다.
다 맛있습니다. 군대 와서 보니까 사소한 것도 감사하게 돼서 이런 것도 먹어보니 맛있습니다.
부모님, 군대 와서 저 지금 반찬 골고루 잘 먹고 있습니다. 이제 살도 좀 많이 빠진 것 같고 사랑합니다. 가서 좋은 자식 되겠습니다.
그렇게 따뜻한 저녁 식사와 함께 이날의 밤은 서서히 저물어갔다. 아직은 어두컴컴한 새벽 시간. 밖에는 조용히 눈발이 날리고 있는데 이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우리의 훈련병들은 저마다 다른 생각에 잠겨 세상 모르게 달콤한 잠에 빠져 있다. 이제는 일어나야 할 시간.
새벽 6시 반. 사회에서 집에서 지낼 때는 눈도 뜨지 못할 꼭두 새벽인 시간이지만 어느새 군인이 되어가고 있는 훈련병들은 얼른 자리를 털고 일어나 자신이 사용했던 침낭과 모포를 정리하는 부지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새벽의 연병장은 금세 훈련병들로 가득 차 있다. 아직 비몽사몽 할 만도 하지만 정확히 대열을 맞추는 훈련병들이다. 우렁차게 씩씩하게 목청껏 구령조정과 복무신조를 외치며 새롭게 마음을 다잡아본다. 힘차게 내딛는 아침 구보의 발걸음과 함께 오늘도 신병교육대의 하루가 막이 올랐다. 군인들이 꼭 지켜야 할 것이 바로 위생과 청결. 모두가 깨끗이 씻고 있는데 이들은 왜 가만히 서 있는 걸까?
다 씻었습니다. 먼저 씻고 나와서 전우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우조는 최소 4명 단위로 같이 활동하는 그런 군대에서는 최소 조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 소변기 쪽까지 같이 갑니다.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는 전우조가 있기에 낯선 훈련소 생활을 잘할 수 있는 것이다. 펑펑 쏟아지는 함박눈. 예상치 못하게 새벽부터 내리던 눈발은 어느새 하얗게 쌓일 만큼 많이도 내렸다. 눈이 많이 와서 훈련이 취소된 걸까? 모두들 소총까지 맨 전투태세이지만 훈련병들의 한쪽 손에 쥐어진 것은 다름 아닌 제설도구. 훈련병들이 향하는 곳은 바로 오늘 훈련을 받을 각개 전투장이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훈련은 계속돼야 한다. 고난이 닥쳐도 정해진 임무를 완수하고 마는 군인 정신으로 말끔하게 제설 작업을 해내는 훈련병들의 멋진 모습.
전체 앉아! 일어서! 앉아!
훈련에 있어서 엄한 군기는 필수.
일어서! 여기는 전장이다, 전장. 알겠어? 낮은 높은 응용 품목이 있다.
교관님의 호통으로 정신 바짝 차리고 이어진 교육은 각개 전투의 핵심인 포복.
알겠니?
하나라도 놓칠까 예리한 눈길로 조교의 시범을 보는 훈련병들이다.
자신의 왼손은 들에 파지해주면 알겠다. 알겠어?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해보는 것이 나은 법. 아직 자세가 조금은 어색하지만 최선을 다해 포복을 해본다. 처음 해보는 포복인데다 진흙 위에서 하는 거라 힘들만도 하지만 그 어느 누구 하나 싫은 내색하지 않고 훈련에만 집중해 있는 분위기다.
팔꿈치를 가슴에 붙여서 높은 자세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생각하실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전투복에 진흙이 잔뜩 묻어 엉망이 됐지만 지금 이 한순간의 불편함을 참아내고 주어진 훈련을 제대로 받겠다는 의지가 가득하기에 훈련병들의 모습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늠름한 진짜 사나이로 변해가고 있는 것이다.
철저히 준비된 훈련병들에게 이제 남은 것은 실전 훈련뿐. 전장을 방불케 하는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약진 앞으로. 훈련병들은 조금도 주저없이 달려나간다.
앞에 있는 엄폐물까지 약진 앞으로!
훈련장엔 총성이 울려 퍼진다. 이제 훈련병들에게 이곳은 더 이상 훈련장이 아니라 목숨이 오가는 실제 전장이다. 누구보다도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주어진 임무를 이루고자 노력하는 것이다.
적의 고지를 탈환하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약진 앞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정신으로 용감하게 약진 앞으로. 몸을 사리지 않는 이들에게 더 이상 두려운 것은 없다.
아닙니다. 북한가 일어났습니다. 뭐니 사랑합니다.
이렇게 훈련병들은 진정한 군인의 모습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가고 있었다. 어스름이 지기 시작하는 황혼역. 완전군장 차림의 훈련병들은 지금 막 5주차 훈련의 가장 힘든 과정이라 불리는 야간 행군 훈련의 첫 발을 내딛었다.
맨날 컴퓨터에 붙어있던 애가 이런 걸 하니까 많이 대견스럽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완주할 겁니다. 화이팅!
짧은 황혼역이 지나가고 금세 밤이 찾아오면서 바야흐로 훈련병들의 험난한 도전이 시작됐다. 얼음이 얼어붙는 싸늘한 기온뿐만이 아니라 칠흑 같은 어둠 속을 걸어간다는 것이야말로 훈련병들에겐 커다란 시련이다. 경광봉의 희미한 빛과 앞사람을 쫓아 하염없이 걷고 또 걷고. 얼마나 걸었을까. 잠시 쉬어가는 중간 휴식지에 도착이다.
발에서 땀이 나기 때문에 양말이 젖으면 동상에 걸릴 위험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행군하다가 땀이 나기 때문에 양말을 같이 신습니다. 체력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부모님 생각이 제일 많이 나지만 나라를 지킨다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힘들진 않습니다. 제대하고 정말 효도 많이 하겠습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힘든 만큼 그리워지는 부모님.
산을 올라올 때는 땀이 나기 때문에 여기 내려와서 입는 겁니다. 힘들어도 누구한테 말할 사람은 없는데 전 친구랑 같이 와서 힘든 것도 같이 공유하고 그렇습니다.
중학교 때 처음 만나서 지금까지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서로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십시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화이팅!
깊은 밤, 추위와 피로가 엄습해오지만 여기까지 와서 결코 포기할 수는 없다. 최전방을 지키는 사명을 받은 이상 끝이 보이는 순간까지 가야만 한다.
서로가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끈끈한 전우애가 함께하기에 지치고 힘든 극한 상황에서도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다. 그렇게 걷고 걸어 드디어 부대 도착. 7시간 동안 30km를 걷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훈련병들은 승리한 것이다.
아, 정말 집에 온 것 같습니다. 예, 힘들긴 힘들었는데 동기들이 앞에서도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해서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 돌아가서 효도하겠습니다!